사천에 이런 데 하나? 같아. 얼굴 담가봐. 왜? 먹어볼까? 본격적으로? 오, 맛있겠다. 어때, 국물? 게가 들어갔어. 봐봐.
레알 바다.
아, 진짜? 궁금하다.
내가 왜 레알 바다라고 한지.
우와.
테이크 진짜 쬐까하다.
오, 게스대 전자레인지다. 이게 뭐야? 바닥이다.
어, 바닥이네.
여기가 바닥인데? 나도. 하나씩 주고 막 100개 다 쓰는 거 있잖아. 그걸 10만 번 인증해가지고 10만 원 빼갔다는 거야. 실제로 일어났거든, 그게. 상상만.
안 해도 되겠다.
그래? 근데 밥 먹을 자리가 너무 없다. 되게 좁네. 우리만 좁아.
텐트 중에 이 사이트에 이게 딱이다.
<laughs> 여기가 6번. 오, 6번 좋다. 아, 6번 좋다. 멀고. 헉, 여기 좋다. 그치? 따라따란딴. 나 먼저, 나 먼저. <laughs> 짜증나. <laughs> 넓다. 와, 미쳤어. 따뜻해, 웬일이야. 우와.
이게 4번, 이게 3번, 5번, 6번. 신기하게 생겼지?
뭐가?
이거 삼각뿔이야?
어디냐?
<laughs> 와, 신기해. 우와.
아, 이게 코끼리 바위네. 코네, 코.
우와. 진짜, 진짜 신기해. 진짜 신기해. 진짜 이거 코끼리 머리카락 난 것 같지 않아? 근데 진짜 멋있다. 가까이서 보니까 더 멋있는 것 같지 않아? 와. 걸어온 보람이 있다. 막 예쁘고 막 그래.
여기 오길 잘했네.
신기해. 멋져. 낭만이다. 낭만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
근데 어차피 우리 되돌아가려면 저기로 가야 돼.
응. 아, 그래? 헉, 화산목마야. 우와, 응.
근데 왜 다 꺼졌냐?
그러게. 아직 해가 안 져서 그런가?
다들 안 타서 그런가?
죽방멸치. 죽방멸치는 어딨어?
해질녘.
사천에 이런 데가 있을 줄을 누가 알았겠어. 그치?
나 알았는데? 왔었어. 때가 더 멋있네.
봐봐. 우와. 오. 우와, 이쁘다. 우와. 사천 독일마을 스트. <laughs> 웃었다.
별로 좀 파는 게 달라.
아, 그래?
활어 파는 데 있고 해산물 파는 데 있고 건어물 파는 데 있고.
오, 와봤다고.
와봤다고.
한 개도 있고 이러면 곁들여서 조금 뭐 10,000원치라도 주라고 하면 또 뭐 하나 좀 하나 더 받쳐주세요. 내가 10,000원 줘야 되겠다.
어디에?
검은색 다 눈이다 저거.
<laughs> 뭐가 눈이라는 거야?
안 쪼네.
이거 따개비 같은 거?
이거 까만 거 있잖아. 다 눈이야 이거.
그게 눈이라고?
어, 다 눈이야.
나도 해볼래.
어? 아, 안 쪼네?
나도. 뭐야? 뻥이잖아. 얘는 그 눈이 몇 개야? 어, 용두. 그치?
맛있겠다.
아, 그래?
응.
헉, 맛있는 냄새 나. 미쳤다.
저 고기 먹나 봐.
아, 약간 이거 돼지고기에 김치 넣어서 먹는 느낌. 냄새. 헉, 오빠, 봐봐. 진짜 예쁘지 않아? 대박이다. 깜짝아. 괜찮아?
어. 더, 더.
어.
됐어.
잔이 너무 조그맣다.
이거는 감생이, 감성돔.
색깔 얘랑 얘랑 똑같은 거야, 지금?
어, 똑같은 거.
어.
감성돔. 이거는 아까 뭐 망태. 이게 노래미.
쬐깐한 거. 노래미, 노래미. 먹어볼게요. 간장을 부어줄까?
응? 됐어. 이게
오빠, 근데 이거 내가 다 먹었어.
일부러 너가 그게 맛있다 그래서 안 먹었어.
먹어봐. 맛있겠다. 엄청 많아, 양이.
응. 야, 씨, 양 장난 아니네. 이거 어떻게 2만 원이야?
아, 전자레인지에 꽉 차더라고.
2만 원.
이거 칼국수에 들어가 있던 재료가 그대로 들어간 거야.
응.
다 와. 엄청 크지?
응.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왜 웃어?
너무.
냄새 장난 아닌데?
어?
냄새 장난, 아, 뭐. 오징어를 먹냐? 자, 이제. 내려도 돼?
이쪽 면은 이제 굽기 시작인데?
와, 무섭겠다. 진짜 무섭겠다. 지나갑니다. 다 철수했어. 빠르다. 하늘에 이렇게 구멍이 뽕 따 있어.
그러면
이뻐. 귀여워.
복숭아 10만 원 하고.
아, 귀여워.
진짜 깨끗해.
새 거라서 완전.
산놈이 목장인데 풍경 그거.
그니까.
여기 가깝네.
카페 고.
빅토리 저기.
어, 바로 자리 하나. 어. 홀리.
하늘 파랬고.
어. 오. 우와, 멋져. 아, 3층도 있어. 대박이야. <laughs> 왜 이렇게 깨끗해? 예쁘지? 어? 우와. 아, 의자 편해. 대박.
이렇게 처음 봤어.
<laughs> 대박이야. 아니, 대박이야.